허위 제로, 실매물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채널 찾았다 급매물.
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. 이번 매물이 공모 선정된 구월 삼, 사, 구 구역 안에 위치하였고 모래내 시장역까지 도보 오 분, 모래내 시장까지 도보 이 분 걸리는 초급 매물이며 전세 세입자 이십팔 년 일월 만기일이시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오늘의 물건을 단돈 오백만 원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도 보시면 공모 선정된 구월 삼, 사, 구 구역 안에 해당 물건이 위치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 구역은 모든 재개발지가 공모 선정되었고 매물 옆쪽으로 만수천 복원사업까지 진행하고 있어 투자가치 매우 높은 물건 되겠습니다. 인천 이 호선인 모래내 시장역까지 도보 오 분 걸리는 초역세권 매물 되겠습니다. 도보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까지 위치해 있습니다. 도보 이 분 거리에 모래내 시장이 있어 장 보시기 매우 편합니다. 매물 주변으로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밀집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. 가까운 거리에 어린이 공원이 있어 가벼운 산책하시기 좋습니다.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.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옷방으로 사용하시는 모습입니다. 통 베란다입니다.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방 사이즈 좋습니다. 부엌 보시면 사이즈 좋고 일자형 싱크대입니다. 화장실입니다. 창문이 있어 환기 용이하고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. 큰 방입니다. 침대와 장롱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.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입니다. 전체적으로 깔끔한 집입니다. 전세 세입자 오천백만 원에 거주 중이시고 이십팔 년 일월 만기일이십니다. 전용 면적 십이 점 구 평입니다. 총 집값 오천육백만 원이며 공시지가 삼천팔십만 원입니다. 단돈 오백만 원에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로 빠른 매수 강력 추천드립니다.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이버 카페 찾았다 부동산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매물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. 유튜브에 안 올라가 있는 매물들을 빠르게 만나보세요.